여기가 최고가 9억 8천만 원까지 갔었는데요. 현재 시세는 4억대로 좀 속상한 마음에 점검차 나오게 되었습니다. 동은 총 9개의 동으로 세대는 2,784세대가 있는데요. 지하 4층부터 지상 49층까지 세대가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주차는 세대당 1.23대까지 가능하시고요. 전기차 충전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타입은 28가지의 타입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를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은 꼭 원하시는 타입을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름다운 집의 설지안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456 라인에 도착을 했는데요. 엘리베이터는 총 3대로 이쪽에 한 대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2대가 있습니다. 저랑 같이 올라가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을 둘러보실 텐데요. 이쪽을 보시면 신발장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4칸이 있고 아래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두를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큰 거울이 있습니다. 외출 전 간단하게 용모를 체크하는 용도로 편리할 것 같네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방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쪽으로는 주방이 있고 그리고 거실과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작은 방과 그리고 화장실이 있는데요. 작은 방과 화장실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메인 욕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거울 뒤로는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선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건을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집이 현재 세입자분이 나간 지 얼마 안 된 공실 상태입니다. 아직 입주 청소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눈으로 보시기에 깔끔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작은 방 둘러보시겠습니다. 저는 지금 화장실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방의 가장 큰 특징은 붙박이장이 있다는 점입니다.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옷가지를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크기는 폭이 2.7m, 그리고 길이는 3m입니다. 그렇지만 붙박이장을 포함한다면 길이는 2.4m가 되는데요. 가구를 구매하시기 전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두 번째 작은 방에 도착을 했는데요. 폭은 2.7m, 그리고 길이는 1.9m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아암호수 뷰와 달빛축제 공원이 보이는데요. 전에 거주하시던 세입자분 말에 따르면 달빛축제 공원에서는 행사가 많아서 락 페스티벌이나 맥주축제가 자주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 안에서도 연예인이나 불꽃놀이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방 안에서도 송도의 멋진 야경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하니 참 낭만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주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타입이 여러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보시는 타입의 경우 4인 식탁이 아니라 6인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구조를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은 굉장히 다양해서 주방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츠 후드와 강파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세기 설치를 희망하신다면 저라면 이쪽에 설치를 할 것 같습니다. 주방 바로 앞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같이 구경을 해볼 건데 이렇게 내부가 구성되어 있고요. 위로 크게 3칸 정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구조가 잘 빠져서 좀 보시기에 미운 짐들을 보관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청소도구도 수납이 가능하신데 콘센트까지 있기 때문에 청소기 또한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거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거실의 크기는 폭이 3m, 길이가 4.2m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매물은 오피스텔이죠. 그렇지만 현대에서 건설한 만큼 무엇보다 마감이나 전체적인 구조가 정말 아파트 못지않게 잘 빠져 있는데요. 그리고 현재 보시는 타입의 경우 테라스가 거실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텃밭이나 식물을 가꾸셔도 너무 좋고, 그리고 바베큐 파티라든지 홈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그리고 현재 보시는 테라스 같은 경우 오프코너형 테라스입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와서 직접 보니까 정말 테라스를 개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예쁘게 꾸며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도심 속에서 나만의 테라스를 가꿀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전 세대 다 테라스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안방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은 전 세입자분께서 LG 워시타워를 놓고 사용하셨을 만큼 공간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파세코 전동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건 전 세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는 KCC 창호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간혹 여기가 인천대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소음을 우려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KCC 이중 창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세입자분께서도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으셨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저희가 붙박이장이랑 작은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옷가지가 보관 가능하고, 그리고 파우더룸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보기 미운 짐들을 넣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거울 뒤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송도 힐스테이트 더 테라스 현장을 둘러봤는데 혹시 어떠셨을까요? 그리고 제가 까먹고 미처 말씀 못 드린 점이 있는데 제 뒤에 보시면 테라스로 나가는 문에 자동 개폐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튼 하나만으로 손쉽게 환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가 커뮤니티 시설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격을 듣고 정말 놀랐는데요. 분양받으신 분들이 너무 속상하실 것 같고 제가 다 <laughs> 너무 속상할 만큼 마음이 참 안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장 와서 둘러보니까 정말 매력적인 곳인 만큼 앞으로 가격이 오를 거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이 드는데요. 매수자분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집을 둘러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름다운 집의 설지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